여러 가지 활동을 또 같이 했습니다. 저도 또 오세라비 대표님하고 얘기를 했는데요. 오, 오세라비 대표님, 네, 아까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우리 청년 애들이 어, 티비에서 봤어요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남자 우리 청년들한테 인기가 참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우리 오세 작가님께서 요번에 참 많은 활동해 오시면서도 또 그 틈틈이 책을 많이 내세요. 저는 이제 내지도 못하는 책을 많이 내시는데 요번에도 또 그 페미니즘은 어떻게 괴물이 되었나 이런 책도 내셨었는데 이번에 다문화주의는 국가 자살이다 이런 책을 집필하셨어요. 그래서 그 책을 쓰게 된 목적과 또 내용이 어떤지 좀 간단하게 좀 들어보려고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다문화주의는 국가자살에 이건 책을 사보시면 됩니다. 책이 너무 안 팔려요. 좌파는 책을 사줍니다. 그냥. 일, 예, 거기는 무조건 사주거든요.
저 다섯 권 샀는데. 네.
읽으려고 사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막 사주니까 베스트셀러가 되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<laughs> 예, 여러분들 거기 교보 이렇게 해서 책을 사서 읽어보시면 어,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어, 이제 예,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저도 이제 왕년의 좌파였지만은 이 좌파는 마지노선이 없어요.
네. 아, 맞다. <laughs> 그런데요.
끝까지 전면전 게릴라전으로 나갑니다. 그거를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돼요. 마지노선 절대 없어요. 그래서 요즘 이렇게 길거리 지나가면 다 스티커 붙어 있어요. 윤석열 탄핵. 우리가 No Japan, 뭐, 노, 그, 그때하고 상황이 지금 똑같아요. 계속 붙어 있습니다. 끝까지 갑니다, 이 사람들은. 예. 그래서 그러면 이 좌파 시민단체는 민주당과 어, 지지자와 전교조, 민주노총, 그리고 시민사회단체들이 끈끈이 유기적으로 공생관계 그리고 이해관계로 아주 철저히 얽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곳곳에 우리 사회 곳곳에 구멍을 뚫어서 뿌리를 지금 거의 다 내렸어요. 그 지금은 어 우리가 정말 그 아주 깻잎 한 장 차이로 윤 대통령이 탄생을 했지만은 그 세력들은 어마무지합니다. 저는 우리가 지금 뭐 사상전쟁, 교육전쟁, 어, 역사전쟁, 문화전쟁, 그리고 시민사회 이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 대 구 정도밖에 안 돼요. 특히 문화전쟁 같은 경우에는 십 대 빵이에요. 그 정도로 우리가 열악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정말 그, 어, 이렇게 집권, 국민의힘이 집권당이 되니까 의원님들 보기가 더 힘들어지더라고요. 나만 그런가? 예. 사실 이런 우리가 시민사회단체들 정말 대표하시는 분들이 나오고 우리가 길거리 나가고 하지만은 여기에 의원님들 한 열 분을 오셔야 돼요, 사실은. 오늘 두 분 오셨잖아요.
민주당은 열, 어, 의원 열 명은 기본으로 그냥 나갑니다. 그 정도로 끈끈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저는 국민의힘 의원님들 더 분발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정말 아까 정말 우리 돈이 없잖아요. 지갑을 열어가면서 정말 몸봉사, 돈봉사, 자원봉사 다 하지만은 국민의힘 그 어떤 이름 보면은 좀 성가신 민원인 취급을 하지 않나. 예? 나는 항상 좀 그런 느낌을 받아요. 성가신 민원인이야 그냥. 저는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이래서는. 그래서 이, 여기에서 어, 국민의힘이나 이런 쪽에서 시민사회단체와 끈끈이 항상 테이블에 같이 어, 올려서 이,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방안을 찾아야 되죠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네.